뷰티,
Eating,
music,
게임,
엔터테인먼트, 트레저 헌터.
treasure hunter.
자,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두 번째 경기, 저희는 빠른 진행을 추구합니다. 준비 끝났다고 합니다. 일 세트부터 만나보시죠. 자, 김명운 선수와 뭐 제가 누구 대 누구의 경기입니다 말할 틈도 없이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도 기다리고 있고요.
네.
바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김명운 선수와 진영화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는 사연이 많죠.
아, 많죠?
진영화의 데뷔전도 김명운 선수와 했었었고 김명운을 그 당시에 또 꺾어내면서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뒤에도 많이 만났어요. 상대 전적은 진영화 선수가 오 대 이로 김명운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의 천적 관계를 성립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자, 이제 어, 데뷔전에 사실 데뷔전을 졌다라는 기억보다 한승엽 해설 같은 경우는 데뷔전 때 이겼나요?
어, 저 데뷔전 이겼죠. 아, 생각나네요. 정말 그때는 스타리그를 우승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네.
누구였어요? <laughs> 어디서 망언을 예. 누구였습니까?
음, 그때 졌었어야 돼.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기억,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겼다.
그리고 제가 저 제 데뷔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저랑 데뷔전 경기를 했던 선수는 은근히 많아요.
어, 에? 아, 한승엽 해설을 상대로 어,
예, 예. 아무튼 예, 양 선수의 데뷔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 데뷔전까지 생각이 좀 나는데 어쨌든 이 데뷔전이라는 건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마어마하죠.
예, 근데 이 진영화 선수가 데뷔했었을 때 경기력을 저도 어렴풋이 좀 기억을 끄집어 내보니까 살짝 나는데 신인답지 않은 그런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김명운 선수가 그 당시에 굉장히 잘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약 스타덤에 올라갔던 진영화 선수이긴 한데 이제 다시 한번 나란히 같은 위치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겠고요.
네,
자, 아, 이분 코스님께서 또 후원풍선 일흔다섯 개, 그리고 박예미님도 스물두 개, 멜론선풍기님 두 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모두 선수들에게 제가 고스란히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트레져헌터 스튜디오에서 하는 KCM 레전드 매치를 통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팬분들이 자신의 사비를 어, 통해서 여러 가지 막 보내주시는 거 보면은 되게 감동인 것 같아요.
예, 예, 뭐 지난주에도 그랬고 다음 주 같은 경우도 직접적으로 이제 어, 나는 어떤 선수의 경기를 보고 싶다라고 직접 후원을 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이제 그런 문화가 조금씩 좀 정착이 되는 것 같고 미약하게나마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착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아, 보시는 것처럼 넥서스 가져가면서 포지 건설해주고 있고요.
네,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좋은 출발을 진영화 선수가 보여주고 있네요.
네,
가장 최근에 반트스타리그에서는 진영화 선수가 일 승 이 패로 삼십이 강에서 탈락을 했는데 김명운 선수의 흐름은 반대로 좋았습니다.
네. 예.
이 승으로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었죠.
네.
요런 흐름들, 상대 전적은 진영화가 앞서지만 최근의 폼은 김명운 선수가 좋다는 거.
예.
이런 점들이 이번 경기를 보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관심이 가는 부분일 것 같아요.
또 관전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제 데이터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이 세트, 첫 번째 세트를 고른 거는 김명운 선수예요.
네.
네오 아즈텍을 골랐는데 이 둘이 이 네오 아즈텍에서 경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때는 진영화 선수가 승리를 했었고, 그리고 이 네오 아즈텍에서 진영화 선수는 무패예요, 무패.
그러니까요.
오승 무패.
김명운 선수가 이거를 어, 모를 것 같아요, 사실. 네, 진영화 선수의 경기를 다 챙겨보진 않았을 거니까.
어, 진영화가 여기서 세다.
네, 그런 걸 모를 것 같아요.
자,
보통 근데 이 네오 아즈텍에서 프로토스가 저그 상대할 때 zealot 잘 쓰는 선수, 발업 zealot을 잘 쓰는 선수들이 사실 저그를 상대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였던 걸로 생각을, 어, 예상을 하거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기억이 나는데 진영화 선수 역시나 그런 진짜 zealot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다수의 게이트에 의해서 mutalisk 뜨는 타이밍에 발업된 zealot으로 막 상대방의 멀티 지역 휘젓고 다니는, 그걸로 상대방의 흐름을 완벽하게 끊어버리는 요런 저그전 스타일이 또 있거든요.
예. 네. 자, 일단 적진을 샅샅이 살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zealot 찍어주고 있고 포지는 돌아가지 않고 있고 일단은 코어가 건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mutalisk 컨트롤로 컨트롤로 먼저 상대방 나오는 진출 변형 끊어내는데 워낙 자신감 있는 김명운 선수기는 하는데 프로토스전에서는 이제 뭐 뮤탈보다는 선뮤탈보다는 저글링 위주로 가다가 뭐 심시티와 sunken colony로 방어한 뒤에 하이브 테크 이후에 승부를 보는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자, 별공장 신사장님께서 일흔아홉 개, 여든 개, 칠십 개도 아니고 일흔아홉 개, 칠십구 년생일 가능성이 높죠.
네, 저런 게 다 뭔가 뜻이 있을 텐데. 아, 그렇군요.
네. 자, 그 사이에 stargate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잠깐 보였었죠? 진영화 선수.
네, 무난한 출발. 그리고 멀티 지역에 hatchery 폈구나.
네.
자, 김명운의 발업된 저글링인데 입구 지역. 자, 저 정도면은 깔끔하게 막혔을 것 같죠?
자, 일단 노아!
아! 자, 이게 아니 잘 막고 있었는데 순간 zealot이 앞쪽으로 튀어나갔어요.
핵펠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핵펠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 이거 zealot이 홀드가 안 잡혀 있었나요? 자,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좀 저그가 너무 좋죠. zealot도 흘렸어요. 지금 하나 잡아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 저글링이 너무나 지금 험하게 들어와 버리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 진짜 사실 진영화 선수 입에서는 욕 나오죠.
그쵸? 잘 막고 있었거든요. 예상을 어느 정도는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뭐라고 욕이 나오냐면, 아, 핵펠레.
<laughs> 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지만 어쨌든 그만큼 지금 상황이, 게다가 two stargate 공일업 돌리고 있었는데 two stargate 못 돌립니다.
<laughs> 예. 아, 이건 불의의 사고죠. 이건 정말 진영화 선수의 머릿속에는 없던 사고예요.
그쵸? 빌드가 완전 꼬여버린 거죠.
아, 네, spire도 완성됐고, 아, probe가 죽어나가고 있고 캐논은 소환되는 게 왜 이렇게 더딥니까?
네, 캐논이 완성이 돼서 저글링을 막아도 이미 피해볼 거 다 봤죠.
네.
아, 그 진짜 앞마당 쪽에 잘 세워놨던 zealot이 왜 움직임이 풀리면서.
그러니까 아마 이게 그 홀드 잡아놓은 게 응? 저글링이네? 응? 이렇게 <laughs> 했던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호객형이 넘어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홀드를 안 잡아놨던 것 같아요.
예.
아니면 뭐 probe 하나 내보내려고 하는 타이밍에 쑥 들어와서 당황을 했다든지.
예.
아, 캐논까지!
아, 캐논!
역시 김명운 틈 한번 생기면 계속 집요하게 물고도 늘어집니다.
파괴. 몰아치네요.
zealot까지.
아, 이렇게 되면 경기에 타격을 좀 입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깔끔하게 잡아먹네요.
자, 지상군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은 진영화 선수입니다.
이걸
완전히 그 zealot 하나 때문에 자신의 계획이 모두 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저글링이 몇 개 안 되는데 corsair는 지금 모으면 뭐합니까? 갈 데가 없어요.
자, 계속해서 probe는 죽어나가고 있고요. 문단속 다시 해도 좀 많이 늦은 감이 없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서 드론도 잘 채워놓고 있는 와중이고, 예, scourge가 떴기 때문에 방어력 업그레이드 spire에서 눌러주면서 hydralisk로 전환.
예. 자, 그래도 일단은 이 corsair가 조금 모였다라는 거. 아직 공일업은 안 끝났. 어어어, 자, 자, 자.
근데 여차하면 뭐 spore colony 건설해버리면 그만인데다가, 예, 요 정도는 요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히드라 나와 있네요. 공일업 끝났고요. overlord를 싹 나, 싹 녹여야죠.
그쵸? 아, 자, 그래도 이거는 캐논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면 김명운 선수 손해예요.
오! 예.
corsair에, corsair에 의한 피해만 완벽하게 없으면 저그가 무난합니다 지금.
저그가 좀 그래도 가난하고, 물론 이제 probe도 좀 많이 잡힌 상황인데
자, overlord, overlord.
overlord를 녹여주는 게 가장 지금 현재 급선무인 것처럼 보입니다.
자, 좋은데요. 진영화 선수 그래도 이런 거 좋아요.
네, 그렇죠. 추가 확장도 다 발견을 했고, 자, 포지가 돌아오는데 포지 공일업 공일업 안 돼, 안 되겠네요. 공일업.
네, 이것도 파괴되겠네요.
예.
자, 그리고 코어도 지금
코드가 뽑혀 공일업은 끝났어요.
네, 공일업은 끝났고.
예.
자, 앞마당 이렇게 좀 넓게 열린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에요.
열려버려, 열려버렸어요. 열렸습니다.
네.
그래도 corsair가 아이고야 또 들어가네요.
corsair가 overlord 한 이 분, 삼 분 동안 계속 찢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수비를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
Stargate 노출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Overlord 사냥.
네, 잠시 뒤면 이제 Hydralisk 모이면 이것도 안 될 거거든요.
네, 자 일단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런데 Zealot이 또 녹습니다.
네, 지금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Corsair로 Overlord 계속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Hydralisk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생산이 되면서 자신의 앞마당 쪽으로 올 겁니다.
인구수 현재 막힌 건 맞습니다만 Overlord가 이제 뭐 Hydra들의 엄호를 받거나 Spore Colony 엄호를 받거나 하겠죠.
그쵸. 게다가 저글링이 살아있고 앞마당 쪽에 캐논이 몇 개인가요? 리버가 나오려면 멀었고요. Hydralisk는 캐논 파괴. 아, 이거는 뚫리겠네요.
건물 파괴 신이죠.
저글링까지 아래서 달려들면 이거 뚫리겠습니다.
네.
네, Zealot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진영화
예, 자 정말 한편의 영화같이 또 Zealot 하나 때문에 이런 이런 사고가 터지네요.
들어갑니다.
히드라 그리고 Zealot, Zergling까지 양쪽에서 캐논을 싹.
자, 정리 끝났죠.
네, 경기가 어렵게 되고 있습니다.
기웁니다. 네,
어렵게. 리버는 아직 모습조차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나와도 앞마당 쪽에 로보틱스가 있어서 나오자마자 지지.
지지! 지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세트 어떻게 보면은 진영화 선수는 불의의 일격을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 Zealot 하나 홀드 못 잡아놓은 거.
네.
분명히 처음에 막 화면상으로 확인했었을 때 홀드가 잡혀 있었거든요.
예.
위아래 Zealot 하나씩. 근데 저글링이 뛰어드는 타이밍에 Zealot이 앞으로 뛰쳐나간 건지 아니면 순간적으로 홀드가 풀린 건지 어떠한 의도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Zealot이 자리를 비웠던 게 신의 한 수가 되면서 예, 김명운 선수에게 승리를 약간 헌납한 느낌이 돼버렸네요.
네. 그렇죠.
Everyday 크리에이터 트레저 헌터.
Everything creator treasurehunter.